자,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새롭고 신기한 제품 가지고 와봤어요. 바로 샤오미 쓰레기통 이 세대인데요. 일 세대 제품 같은 경우에는 꽤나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해주셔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에서 이 세대로 출시한 제품이고요. 같이 한번 뜯어보면서 일 세대랑 뭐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일 세대와 이 세대 중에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자, 그럼 지체 없이 바로 뜯어보면 오호호호호, 스티로폼에 잘 왔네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위에를 보시면 이미 비닐봉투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오네요. 바로 꺼내볼게요. 스티로폼 치워주고 그 다음에 본품. 자, 이렇게 하면 <laughs> 되게 아담, 굉장히 좀 아담하네요. 요만합니다. 되게 작아요. 일단 마저 안에 있는 것들 꺼내볼게요. 간단한 설명서랑 어, 이건 오 핀 단자네요. 오 핀 단자 같이 왔고요. 어, 콘센트도 왔어요. 콘센트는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있으면 개이득이니까 일단은 요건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준 것 같아요. 안에는 이제 스티로폼밖에 없습니다. 제품 구성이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본품, 설명서랑 유에스비 다 이렇게 있는데 본품 먼저 살펴볼게요. 어우, 디자인 같은 경우에 확실히 요즘에 샤오미가 잘 뽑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심플하면서 깔끔합니다. 여기 상단을 보시면 버튼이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버튼이 하나가 일단은 패키지, 이거는 이제 쓰레기 버릴 때 자동으로 묶어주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replace라고 오른쪽 버튼은 다시 아래쪽으로 쭉 진공으로 빨아 당기는 거. 지금은 일단 위에 이렇게 얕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replace를 눌러서 봉투를 한번 펼쳐볼게요. 오! 오! 어, 이렇게 하고서 <laughs> 이렇게 하고서 펼쳐봤는데 일단은 여기 아랫구멍, 아랫구멍으로 공기가 확 빠집니다. 확 빠지면서 지금 안에 보이려나? 어, 이거는 한번 자세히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 굉장히 깔끔하게 안쪽이 이렇게 쭉 눌려졌어요. 와, 진짜 이거 괜찮은데요? 여기 뒷면을 보시면 여기 부분에는 여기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하나 구멍이 더 있는데 요걸로 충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 세대랑 이 세대랑 뭐가 다르냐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가장 큰 차이는 뚜껑이에요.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뚜껑이 있어서 냄새를 막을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었고, 그 반면에 생각보다 많은 후기에서 이 뚜껑까지 센서를 이렇게 올리거나 아니면 버튼을 눌러줘야 된다 이런 불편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니즈를 파악해가지고 아무래도 샤오미에서 이 뚜껑이 없는 제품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에서는 따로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서 뭐 센서를 이렇게 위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버튼을 눌러야 된다거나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가장 큰 차이는 일단 뚜껑의 유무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거는 굉장히 발전된 점이에요. 바로 여기에 있는 유에스비 단자로 바로 충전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 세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용 어댑터로만 충전이 가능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아무 충전기 거기다가 유에스비를 꽂아서 바로 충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굉장히 발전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용량 같은 경우에는 더 작아졌습니다. 어, 이거는 뭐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전체적인 크기 자체도 줄어들었고 용량도 줄어들었어요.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십오 점 오 리터 쓰레기통이라고 하면은 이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십이 리터라고 해요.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일 세대는 이백사십에 삼백십, 그리고 높이로는 사백이 밀리미터 이렇게 조금 더 큰 모습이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로 이백팔십사, 세로도 이백팔십사, 딱 사각형 느낌이고요. 높이는 삼백사십이 밀리미터로 돼가지고 옆으로는 조금 더 정사각형에 가까워졌지만 위아래로는 굉장히 낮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일 인 가구를 위해서는 훨씬 더 최적화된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일 세대 같은 경우에 삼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 킬로그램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일 세대와 이 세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기능은 바로 자동 밀봉이에요. 바로 이것 때문에 사실 샤오미 쓰레기통이 유명해진 거죠. 쓰레기통을 내 손으로 묶지 않고 자동으로 밀봉을 해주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한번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실험적으로 지금 쓰레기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통에 아무것도 없다면 혹은 굉장히 적게 있다면 밀봉이 되기야 되겠지만 어, 좀 낭비하는 공간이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전용 봉투를 사야 되거든요. 뭐 물론 가격이 막 많이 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아깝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버튼을 누르면 끝! 이렇게 삐빅하면서 일단 소리가 한번 났는데 끝난 건가요? 아, 아, 요렇게 아래에 딱 이제 끝났는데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쓰레기가 별로 없으니까 굉장히 작게 이렇게 말아줬어요. 어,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작게 만들어줍니다. 생각보다 낭비되는 공간이 별로 없다는 뜻이죠. 와, 이거 정말 괜찮은데요? 자, 묶인 모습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방금 영상에 본 것처럼 이렇게 모아가지고 열 처리를 통해서 바로 밀봉해버립니다. 어, 작게 포장하는 거에서 정말 굉장히 어, 이거 값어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꽉 채울 수 있을 만한 쓰레기가 아직 없어서 이거는 따로 사용을 하다가 완전히 꽉 채워보고서 밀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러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일 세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통에 굉장히 가득 찼을 때에는 이 뚜껑이 위로 올려져서 밀봉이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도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지. 아, 일단은 다시 replace 통해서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오.
어... 근데 이 제품 사용하실 때 요 반드시 요 뒤쪽 부분, 벽면이나 바닥 있잖아요. 그 부분을 좀 깔끔하게 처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안쪽에서 흡입을 통해서 쭉 빨아 당겨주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먼지가 확 휘날릴 것 같아요. 그 외에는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자, 그래서 이 제품 사야 돼 말아야 돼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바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굉장히 뚜렷해요. 일단은 쓰레기 봉투를 묶을 때 손에 닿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반려동물의 배변 패드를 버릴 때나 아니면은 아이 기저귀 기저귀를 갈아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몇몇 후기를 보니까 아예 아이 있는 집에서 기저귀 전용으로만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굉장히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요 유에스비 충전을 통해서 이 충전이 편리하다. 거기다가 한번 완충을 하면은 한 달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어, 그런데 이거는 조금 더 사용을 해봐야 되겠는 게, 여기를 한번 쭉 빨아 당기고서 그 다음에 버튼을 끄고서 사용하면은 훨씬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디자인이에요. 일단 디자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쓰레기통 치고 어, 굉장히 깔끔합니다. <laughs> 인테리어적인 요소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제 방에서 일부러 찍고 있는데 어, 어떤가요? 저 방에서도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어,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맞췄는데 하얀색 화이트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누구나 사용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버튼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안으로 빨아당기는 거, 그 다음에 쓰레기통 묶는 거, 딱 이 두 가지 버튼밖에 없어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장점은 방금 제가 이거 말했던 거, 이 쓰레기가 얼마나 있는지를 인식을 해서 얕게 묶는 것도 가능하고요. 당연히 십이 리터가 가득 찼을 때는 당연히 가능하겠죠. 아마 예상으로는 일 세대와 마찬가지로 양이 찼을 때에는 위로 올려서 묶고 다시 덮어질 거라고 예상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고려했다는 부분이 어, 정말 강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장점만 있는 제품은 당연히 없겠죠. 단점으로는 아 일단은 요거 배송기간이 정말 오래 걸렸어요. 뭐 해외 직구 제품이라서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제가 일월 초에 시켜서 대략 한 이 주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주문하시려면은 좀 여유를 두고서 주문을 해야 된다, 뭐 그런 단점이 있고요. 중고나라에 보니까 어 많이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분들 몇 분 글을 보니까 이거 배송 기다리다가 다른 제품 구매했대요. 어 일단 그럴 정도로 조금 배송기간이 좀 오래 된다는 거. 두 번째 단점은 가격이에요. 쓰레기통 치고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laughs> 제가 구입한 게 일월 팔일 기준으로 사만 이천 원 정도네요. 일 세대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이긴 한데 아무래도 단순히 쓰레기통을 구입한다 라고 했을 때 조금 비싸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아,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는 어, 전용 봉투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어, 아무래도 이 밀봉하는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전용 봉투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가지 리필 세트를 주는데 그 한 세트를 가지고 스물다섯 번에서 스물여덟 번까지 이 패킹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여섯 세트의 가격은 이만 원대 초반으로 약 한 번 밀봉을 할 때마다 백 원에서 한 백오십 원 정도 사이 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조금은 불편할 수 있다 라는 단점이 될 수 있고요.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어떻게 생각하면 장점이고 어떻게 생각하면 단점인데, 바로 일단 첫 번째로는 용량이 줄어들었다라는 점이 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 자취하는 분들 또는 어, 쓰레기가 많이 안 나오는 분들, 이분들을 위해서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간 차지를 적게 하기 때문에 어, 인테리어적인 요소에서 장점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죠. 그리고 용량이 낮아진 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주 버릴 수 있으니까 위생적으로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반대로 어, 쓰레기가 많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자주 갈고 싶지 않아, 나는 자주 가는 거 좀 귀찮아 라고 생각이 든다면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애매한 부분은 바로 이 뚜껑이에요. 일 세대와 이 세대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뚜껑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뚜껑이 있어서 냄새가 막힌다, 혹은 뭐 또 디자인적으로 더 깔끔해 보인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게, 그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 이렇게 센서 위로 한번 지나가야 뚜껑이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던지면 끝나요. 그래서 일 세대랑 가장 큰 차이점이 그건데, 아무래도 냄새나는 것들은 많이 올라오니까 좀 불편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냄새나는 거 버렸으면 그냥 바로 묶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냄새도 안 날 거고, 어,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안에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냄새가 계속 이 안에서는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뚜껑을 열 때마다 계속 냄새가 날 거고, 밀봉이 조그만 용량도 되니까 어, 그냥 바로 묶어버리면 사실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장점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일 인 자취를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반려동물 또는 뭐 아이의 기저귀 등을 깔끔하게 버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추드려요. 아, 거기다가 어, 이거 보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만약에 집들이 선물로 이거를 받는다면은 어, 저는 그분 진짜 센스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집들이 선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삶의 질을 굉장히 많이 올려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